제가 오늘 말할 내용은 작년 우리나라 젊은 역사학자 모임에서 펴낸 두 권의 책 한국 고대사와 사이비 역사학, 욕망 너머 한국 고대사에 관한 것입니다. 이들이 말하는 사이비 역사라는 강단 사학을 비판하는 모든 역사학을 두고 하는 말이고, 욕망이란 이들 사이비 학자들의 내면 속에서 불타고 있는 민족주의와 쇼비니즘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비역사인인 제가 이들이 말하고 있는 고조선, 한사군, 임나본부 등에 관한 무거운 주제들을 직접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비역사 전문가라 하더라도 이 두 책의 내용의 잘못과 오류를 지적할 수는 있습니다. 먼저 이들 열 명의 젊은 학자 모임은 사이비 역사학에 대하여 굉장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책 서문의 이 내용을 직접 인용하겠습니다. 사이비 역사학은 실제로 광범위한 대중화에 성공했다. 유명 정치인, 종교인, 학자, 교육자, 언론인 중 적지 않은 수가 사이비 역사학에 심취해 있다. 심지어는 정치적으로 진보와 보수로 갈라지는 사람들이 사이비 역사학이라는 틀 안에서 공존하고 있다. 이러한 가짜 지식이 광범위하게 소비하고 있는 것은 위험한 징후이다. 그러면 이들은 잘못을 범하고 있지 않습니까? 포스트 모던 시대에 누가 누굴 두고 감히 사이비 운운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이비 역사학의 잘못을 박창암 씨의 자유지에 두고 있습니다. 박창암 씨는 보수 군부 독재 지지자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정치적인 성향 때문에 사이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문인지는 몰라도 제가 아는 주변의 진보, 종교인 학자들 가운데서도 환단고기가 진정한 우리의 역사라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 이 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욕망에 대해서 한번 말해봅시다. 과연 이들에게는 욕망이 없습니까? 바로 사이비 학자들은 그 속에 민족주의와 쇼비니즘에 불타고 있는 욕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 역시 그 속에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욕망의 정체라는 것은 바로 출세주의입니다.
열 명의 학자들 가운데는 조교수 두 명과 박사과정 연구원들입니다. 이들은 한마디로 말 자기 선배들의 책을 원용함으로써 그게 힘입어 강단에 서려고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말하고 있는 사이비나 욕망이라는 말 자체가 극히 주관적인 것이어서 역사학자들이 쓰지 말아야 될 용어를 책의 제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책의 마지막에서 부조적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부조적이란 자기가 원하고 싶은 말과 자기가 원하는 자료들만 골라서 글쓰고 말하는 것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들이야말로 부조적인 것입니다. 이들은 소위 사이비 역사학이라 하는 참고문헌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없고 책에 인용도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의 선배인 식민사학자들에 대한 책만 읽고 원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들 선배 식민사학에 대해서는 한마디 책에서 비판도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와 같이 몇 가지 점에서 이들은 큰 과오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진정으로 두렵고 무서워하는 것은 대중성인 것입니다. 역사의 대중성 말입니다. 그러면은 역사의 대중성이 과연 이렇게 책으로나 선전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욕망을 역사학자들의 내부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들이 그렇게도 비판하는 민족주의입니다. 민족이라는, 민족주의라고 하는 민족을 사랑하는 욕망이 없이는 절대로 우리 사회에서 역사가 대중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